반갑습니다. 정상인입니다. 준비물 챙기고. 덥다. 빨리 타야지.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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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시원하게 이렇게 챙기고.
다 같이 갑니까?
아, 예, 출장 촬영 갑니다. 예, 이따 다시 올 거예요. 예.
출장을 자주 가네.
<laughs> 예, 수고하세요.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상인입니다. 자, 오늘 간만에 나왔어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오늘 컨텐츠는 어떤 거냐면은, 자, 우리 라이더분들 우리 뭐 유튜브 하시든 뭐 아니면은 시청자분이시든 바이크를 타고 있다면은 모두 다 관심 갖고 있는 이렇게 액션캠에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액션캠을 뭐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고 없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구매하기 위해서 관심 있는 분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라이더 하면서 액션캠을 장착할 때 대부분 다는 아니지만 한 90% 정도는 거의 헬멧에 장착을 하죠. 지금 저도 지금 액션캠을 이제 헬멧에 장착했고 있거든요. 이제 액션캠 저 지금 화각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 부분에 액션캠 고프로 5를 장착하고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예전 유튜브 하기 전부터 좀 새로운 앵글이 없을까, 좀 재밌는 시각적인 효과가 없을까, 헬멧 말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우리가 흔히 mount, 액션캠 마운트 하면은 뭐 몸에도 장착하고 가슴에도 장착하고 뭐 머리에도 장착하고 뭐 바이크 자체에서도 여러 곳을 장착을 하지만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좀 더 시청자분들이 재미있게 좀 독특한 앵글로 찍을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액션캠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부수 마운트 기기들들 뭐 끼우는 거, 장착하는 거, 연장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몇 가지를 이제 제가 뭐 이제 몇 가지를 구매하기도 하고 테스트 촬영도 해보기도 하고요. 과거 영상에 보면은 뭐 테스트 촬영한 영상이나 이런 것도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연구를 하는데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제가 영상 올리면은 바이크 이제 헬멧이 아니라 좀 그 바이크 아래쪽에 좀 카메라 앵글이 좀 밑에 많이 내려가서 부드럽게 찍히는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가끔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간혹 이런 질문에 댓글을 날립니다. 카메라 기종은 어떤 건가요? 어떻게 이렇게 촬영하셨나요? 뭐 이런 액션캠 관련대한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하나 둘씩 저만의 찍는 방법이라든지 팁, 정보, 액션캠 이렇게 찍으면은 좀 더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재밌게 찍을 수 있어요. 뭐 액션캠 있다면은 요런 마운트 라이더분들 추천합니다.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액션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본 직업도 사진 일이고 하다 보니까 좀 화면에 보이는 화각이나 앵글 좀 이렇게 요런 구도적인 부분에 좀 많이 신경이 쓰이긴 하더라고요. 어이, 지금 전화 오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좀 달리고. 미안해, 나 지금 전화 못 받아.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전화 온 것 때문에 까먹었네. 자, 아무튼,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액션캠, 뭐 이제 보통 이제 뭐 액션캠도 뭐 소니 제품도 있고 뭐 고프로도 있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제가 취급하고 있는 제 액션캠은 고프로입니다. 고프로 5이기 때문에 제가 들고 있는 주변 마운트 제품들 들고 있는 제가 들고 있는 그 액션캠 고프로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팁, 영상 요런 것들을 제가 한번 이제 컨텐츠 삼아 찍어줄게요. 예, 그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찾아낸 새로운 앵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제가 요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공부도 많이 했거든요. 다른 영상들도 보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보고 꼭 바이크 관련 유튜버 분이 아니라 뭐 이제 유튜브를 자리 잡고 있는 크리에이터, 아유 발음이 힘들다. 아무튼 그런 분들 보면서 많이 영감을 얻습니다. 많이 영감을 얻고, 저거 괜찮은데?
저거 라이딩 할 때 응용하면은 되게 재밌겠다, 아니면은 뭐 요건 괜찮은데 요걸 내가 약간 수정 변경하면 나도 좀 재밌게 내 걸로 만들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들 많이 이제 연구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액션캠은 이렇게 찍으려면은 좀 단가가 비쌉니다. 예, 액션캠 하나 가지고로는 절대 못 찍는 화각이고요. 예. 자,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드리면은 고프로 5를 들고 있습니다. 액션캠이죠. 예, 고프로 액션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 그립, 짐벌이죠. 3축 짐벌. 예, 짐벌 지금 가방에 장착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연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손목에 원래 장착하는 건데 그것도 필요해요. 자, 좀 더 이제 달려가서 진행할 거고요. 이제 한번 달려갑시다. 어우, 신난다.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이 여유 있김, 이 고동감. 빠바밤빰 빠라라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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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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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니야, 정지. 아하. 자, 오늘 울산의 날씨는 상당히 흐립니다. 예, 햇빛 한 점 없고요. 하늘은 구름 한 점도 없습니다. 네, 칙칙하네요. 근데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아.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자, 일단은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제가 일단은 현장에 테스트 촬영하기 위해서 현장에 도착해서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조용히 아유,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역시 울산은 요런 거지. 오, 뭐야? 오, 잠깐만. 뭐지? 긁혔는데? 뭐지? 올라가서 한번 봐야지. 어우씨, 잠깐만요. 아, 불안한데? 이게 뭐야 이거? 어디서? <gasps> 대박!
대박인데? 이거 좀 누웠다고 이마 이렇게 바로 쓸리나? 봐봐요. 지금 여기, 예, 여기 쓸렸어. 여기 쓸렸어요. 와, 장난 아닌데? 얄짤 없는데? 와, 우와, 잠깐만요. 야, 이게 그렇게 심하게 누운 것 같지 않은데? 내가 그렇게 막 눕는 스타일도 아니고 막 이게 여기가 닿이나? 닿이니까 쓸렸겠죠? 와, 희한하네. 어쩜 여기가 닿일 수가 있지? 희한하네. 자, 우리 모토구찌 오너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예. 심하게 누우면 쓸립니다. <laughs> 어우, 그래서 솔직히 심하게 누운 것 같지도 않은데? 왼쪽 머플러에 긁혔는데, 이게 간접이 지금 이렇게, 지금은 이게 평행이지만 바이크에 대해서 평행을 딱 맞추면은 이 정도 되는데, 한 몇 각도 몇 정도 기울여야 이게 긁히지, 간접이. 일단은 화면으로 봐서 각도기를 한번 재봐야겠어요. 아우, 팔 아파. 예. 어우, 네, 그렇게 심하게 누웠나? 일단 요거는 아무튼 긁었습니다. 여긴 좀 조용한 것 같은데 자리를 좀 이동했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가방을 내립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새로운 그 액션캠 이 영상 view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자, 지금 일단은 그 고프로5 액션캠 본체 자체는 지금 요로 찍고 있기 때문에 그건 마지막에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자주 사용하는 카르마 그립이라고 해서, 자, 짐벌이라 하죠. 3축 짐벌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에 이제 고프로를 착용해서 이제 짐벌 효과, 예, 흔들림 없이 하는데, 여기 연장선까지 이제 이어서 요 제품을 제가 좀 많이 사용을 해요. 예, 많이 사용을 하고요. 오늘은 요 제품이 좀 큰 역할을 할 거예요. 자, 일단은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잠시 놔두고, 자, 어디에 있노? 요 있네. 짜라란. 자, 요거는 손목에 장착하는 건데, 요 제품을 구매하면은 이렇게 손등에 딱 장착할 수 있도록, 요걸 연결해서 장착할 수 있도록 진행이 되는데, 요거는 요게 아니라 한 가지 더 있어요. 이 제품을 구매하면은 어디 있노? 요 있네. 자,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손등에 장착할 수 있는, 예, 손가락 사이에서 한 거고요. 요거는 이제 손목에, 예, 손등이 아니라 손목에 하는 것 같은데, 아, 손목에 장착할 수 있는 뭐 그런 겁니다. 하지만은, 아이고, 자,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하겠습니다. 준비 좀 할게요. 자, 요거를 발목에다가 이렇게 보이나요? 예, 이렇게 발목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자, 이게 회전이 되거든요. 예. 자, 그리고 아, 이쪽이 아니었어. 연장선 있어야 되는데. 찾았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에 손목 스트랩 있죠? 자, 요거 짐벌을 연장된 카르마 그립 연장선까지 연결된 겁니다. 자, 이건 잠시 놔두고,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연장, 잠시만요. 지금 요거 보이죠? 요것도 하나 필요해요. 요거 방향 약간의 연장도 되면서 이 방향을 바꾸는, 예, 마운트 중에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를 먼저 여기다가 끼워 주세요. 자, 끼우고, 자, 그 다음에 나오나 모르겠네. 여기다가 요렇게 끼워서 고정을 해 줍니다. 약간의 연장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타면은 나중에 이제 짐벌에서 축축 잡을 때 이 회전할 때 요 모서리나 이런 게 발에 간접이 없어야 됩니다. 예, 근데 요게 연장선이 없으면은 이게 약간 간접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방향도 좀 틀어야 되고요. 그래서 요 연장, 예, 요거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끼워요. 자, 그러면은 장착이 됐죠. 예, 장착이 됐는데, 자, 지금 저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clears throat> 초기 때는 요거는 이게 연장이니까 쭉 당겨서 가방에 메거나 하는데 이게 당겨지니까 이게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 굴린 게 요것도 여기 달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거 보이시죠? 요거는 별도 구매예요. 요거, 예, 이거 짐벌 산다고 같이 나온 게 아니라 요거는 별도 구매입니다. 자, 이렇게 끼워요. 끼웠죠? 자, 이렇게 하면은 기본 세팅은 끝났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게 제일 잘 보이려나? 자, 웃기죠? <laughs> 웃기죠? 자, 여기 이제 액션캠만 달면은 이제 촬영할 준비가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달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찍히는 거냐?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예, 착용을 했죠? 이렇게 되면은 바이크 탈 때 이렇게 운전할 때는 전혀 간섭이 바이크에 지장을 먹지 않습니다. 자, 여기 액션캠을 여기에 달면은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요 화각으로 짐벌을 유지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전원 켜고 끄고는 지금 여기 뒤꿈치에 이제 리모컨 본체가 여기 있기 때문에 잠시 정지하고 손만 내려서 여기 손을 이렇게 조작을 해서 전원을 켜거나 빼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 간단하죠? 쭉 보면은 다른 앵글로 보여드릴게요. 보자. 이제 카메라를 헬멧에 달아놔가지고, 자, 아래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쭉 보이죠? 버튼을 눌러서 전원 켜기도 하고 운전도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짐벌이라서 발목을 어떻게 움직여도 카메라는 계속 수평을 유지를 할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조향 한번 뚝뚝뚝 눌러서, 자, 이제 한번 테스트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액션캠을 이제 짐벌에 연결해서 실제 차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짐벌을 연결해서 발목에 이제 액션캠을 장착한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밌는 화각이 나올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요 액션캠이 이 지면과 최대한 아래로 가서 이렇게 슉 주행을 하게 되면은 저속으로 달려도 뭔가 좀 더 액션감이 있는 시각을 줘요. 예, 그래서 시청자 입장에서는 보는 시각이 좀 더 재미있을 거예요. 짐벌이나 액션캠이 그렇게 저렴한 가격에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착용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특정 구역, 뭐 좀 재밌는 view, 뭐 아니면은 나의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재미있게 영상을 담고 싶을 때 특정 구역에만 그 포인트만 찍기 위해서, 포인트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요 방법도 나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화면 앵글이 나오고 있죠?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좌우로 한번 더 흔들어 보면서 테스트 주행입니다. 테스트 주행. 2단. 발목 옆으로 했기 때문에 짐벌 화면을 뒤로만 돌리면은 뒤로도 액션을 찍을 수 있어요. 화면을 뒤로 돌리면 뒤로도 찍을 수 있고, 요거는 정면 앵글이지만 이따가 뒤로도 한번 살짝만 이렇게 위치만 변경해서 앵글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발목에 액션캠을 장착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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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방지턱이라든지 땅이 고르지 않을 때는 짐벌이 이런 게 장점이죠. 예. 저 길이 조금 이제 원활하지 않거나 울퉁불퉁 할 때도 화면은 그런 부드러움을 유지합니다. 예, 부드러움을 유지하고, 그럼 방지턱, 아니네, 가짜 방지턱이네. 자, 요런 식으로 계속 달려주고 있고요. 짜잔, 짜잔. 자, 이제 한번 살짝 요런 느낌, 짐벌의 장점이죠. 예, 부드럽게 이렇게 찍히는 거. 특정 영상만 이제 잘라내서 편집을 하게 되면은 참 보기 좋은 액션, 보기 좋은, 뭔가요? 어우, 먼지 봐. 어우, 먼지 봐. <coughs> 먼지 장난 아닌데?
어우, 막 떨어진다. 막 흙 떨어진다. 막 어우, 피해, 피해, 피해. 흙 피해. 응. 오우, 씨, 오우, 피해. 오우, 어우, 어우, 막. 자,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어떤 앵글을 담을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편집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멋진 앵글만 잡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가고요. 자, 음악 뮤직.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